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즐거운 연휴 보내셨나요? 코스피 지수는 오늘 그래도 새해 첫날이라고 시원하게 올라가 주면서 마감이 잘 됐습니다. 코스닥은 일 점 사 퍼센트 예, 더 크게 올랐고요. 출발은 코스피도 마이너스, 예, 그리고 코스닥도 마이너스라서 좀 불안을 했는데 장대 양봉이 뜨면서 예, 아주 기분 좋게 새해 첫날 이천이십사 년 첫 거래일을 시작을 했습니다. 일단은 우리의 큰 형님이죠. 삼성전자가 예, 시원하게 또 일 점 사 퍼센트 올라주면서 팔만 전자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칠만 구천육백 원, 뭐 시간 문제일 것 같고요. 차트를 보시면은 네, 최근에도 이제 육만 육천 원 최저를 찍고 이렇게 쭉 우상향한 걸 보실 수 있고요. 뭐 과거까지 보시면 오만 원대까지 갔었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종목은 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물리더라도 들고 있으면 되는데, 그쵸? 추가 매수하면서 버티면은 결국에는 반도체 이렇게 또 사이클이 돌아온다 하는 얘기가 나오면은 매수세가 이렇게 외국인 기관 계속 들어오면서 상승이 나오는 네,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저는 아쉽게도 예, 수익 실현을 모두 해서 조금 아쉽긴 한데요. 그래도 제가 이제 수익 실현을 한 이유는 반도체를 너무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laughs> 어쩔 수 없이 좀 이제 현금 비중을 좀 늘린 거고, 저는 이제 삼성전자는 없지만 반도체 뭐 장비주, 예, 원익 아이피에스 같은 거, 예, 이런 것도 오늘 뭐 이제 이 퍼센트대 상승, 물론 아주 큰 폭은 아니지만 많이 올랐죠. 아무래도 이제 중소형주가 삼성전자보단 더 크게 오르니까 이제 소부장들이 많이 오르는데 이엔에프 같은 경우는 무려 구 점 오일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해줬어요. 그래서 전고점을 넘었고요. 전고점은 일단 장중이든 종가든 다 넘어줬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삼만 원대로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삼만 원을 뛰어넘는 네, 그런 이제 모양이 좀 나와줘야 되고요. 이엔에프가 사실 한번 이렇게 급등하면 다음날 좀 무너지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는데, 예, 항상 그러라는 법은 없으니까 좀 이번에는 좀 다른 모습 보여주길 좀 희망을 해보고요. 그리고 미코도 예, 사 점 오 퍼센트 예, 이렇게 상승을 해줬어요. 그래서 뭐 만 원 넘는 거는 뭐 시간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미코 같은 경우는 특히 이 환기딱지가 있어요. 환기딱지. 참 어느새 일 년이 가서 참 작년에 충격이었습니다. 저도 사실은 네, 그렇게 사업보고서에서 이렇게 감사보고서에서 이렇게 환기딱지를 줄 줄은 몰랐는데 그 비적정이 떴는데, 이거는 저는 구십구 퍼센트의 확률로, 백 퍼센트는 없으니까 올해 이제 삼월에 감사보고서 이렇게 나오면은 <laughs> 해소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환기딱지 사라지면은 또 주가가 레벨업 되지 않을까 좀 희망을 가져보고 있고요.
디오도 네, 육 퍼센트, 네, 오늘 임플란트 강하면서 육 퍼센트 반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디오 같은 경우에도 예, 이렇게 급락했을 때 추가 매수를 해뒀죠. 결국은 이런 종목들은 실적 나오는 종목, 성장성 있는 종목은 급락 나올 때 조금씩 사두고 또 이렇게 반등 기다리다 보면은 또 이런 날이 또 오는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 더 가야 됩니다. 예, 아직 멀긴 했지만 또 오늘 조금 희망적으로 희망을 좀 주었다. 예, 이런 차원입니다. 이엔에프테크놀로지 구 점 오이 퍼센트 What the nice! Nice! 미코도 사 점 오 퍼센트 상승. What the nice! 원익까지 나이스. 반도체가 예, 드디어 붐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주가가 조금만 더 힘들어주길 바라고요. 그리고 코스피는 네, 코스닥보다는 네, 힘을 쓰지는 못했는데 예, 그래도 아무튼 상승한 종목 예, 두 종목 정도 있고요. 네, 오늘 롯데케미칼이 예, 좀 크게 하락을 했네요. 그리고 콘중, 네, 한국가스공사 예, 이렇게 파란불로 마감을 했습니다. 콘중은 그래도 예, 걱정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 서울의 봄이 지금 천이백만 고지를 넘겼고 지금 뭐 노량 같은 경우에 사백만은 또 이제 시간 문제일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 계속해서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손익분기는 한참 전에 넘었고 아직도 꽤 그 관람객이 계속 유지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결국에는 올해 실적에 뭐 늦더라도 아무튼 뭐 이 분기 안에는 반영이 될 거다, 예, 이런 생각으로 일단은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관종 보시면은 네, 참 그러니까 삼바 같은 거, 삼성 바이오로직스 단기간에 그때 올라서 수익 실현을 하긴 했지만 이제 결국에 이런 종목은 그때도 이제 칠십만 원 밑에서는 부담 없이 담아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기다리면 또 이렇게 상승하는 날이 옵니다. 언제일지 모를 뿐이고 우리가 그건 알 수 없어요. 언제일지 모를 뿐이고 네, 이렇게 계속 성장하고 이렇게 실적이 늘어나는 종목은 또 이렇게 하락할 때마다 담아두면은 네, 이렇게 오르는 날이 있다라는 걸 다시 또 관심 종목에서 예, 보고 있고요. 에이브이씨엔씨는 좀 더 빠지면은 사고 싶은데 예, 오늘은 또 반등이 나왔네요. 뭐 일단은 급하게 매수하진 않으려고 하고요. 이제 아무래도 지수가 좀 부담이 되긴 해요. 지금 코스피 기준으로 이천육백육십구, 거의 이천칠백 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고점이었던 작년 팔월 넘어서 지금 가고 있어서 약간은 조금씩 조심하면서 좀 매매를 해야 되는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제 계좌를 보시면 오늘 이제 단톡방에 일단 공유를 드린 대로 원익이 이제 양전했다고 이제 말씀을 오후에 드렸었는데 결국은 기다리니까 일단 좀 기회가 좀 오는 것 같다 이런 얘기고, 결국은 네, 뭐 수익 실현하신 분도 있고 유 팀장님, 네, 아무튼 잘 대응을 하셨기를 예, 바랍니다. 저는 아직은 뭐, 예, 수익이 뭐 크진 않기 때문에, 그리고 원익 같은 경우는 좀 줄여놨거든요, 금액을. 네, 많이 수익 실현을 일부 해놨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려 보고요. 이엔에프는 비중이 워낙 큽니다. 지금 구천삼백이나 갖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코스닥 종목 중엔 좀 너무 좀 많이 갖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요거는 좀 빨간불 뜨면은 네, 조금씩 좀 정리를 어, 해 나가겠습니다. 예, 그리고 나머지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막 넘어가던 종목들이 여러 개였는데 이제 어느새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가 최대 마이너스고, 예, 어느 정도 수익률이 관리되고 있는 그런 수준인 거를 예전부터 제 계좌를 보셨으면은 네, 아실 겁니다. 그 코스피 계좌는 제가 수익 실현을 좀 하다 보니까 이제 플러스 종목이 아쉽게도 없네요. 조만간에 이제 사조산업이든 현차든 네, 플러스로 돌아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인버스는 제가 그동안 조금씩 담았는데 뭐 급하게 담진 않겠습니다. 인버스 같은 경우는 물리면은 굉장히 또 큰 금액이 몰리게 되면 심리적으로 힘들어지기 때문에 굳이 급하게 담진 않고, 혹시 이천칠백을 넘어가면은 그때 또 추가로 매수를 하면서 조금 천천히, 예, 천천히 담아가면서 리스크 관리를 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쪽 계좌 콘중, 예, 한국가스공사, 예, 이 정도로 관리가 되고 있어서 아무튼 새해 첫날 그래도 기분 좋게 좀 시작을 한 것 같고, 당연히 계속 올랐으면 좋겠지만 그동안의 상승세를 고려할 때는 조금 우리가 예, 좀 조심해야 된다는 경각심도 좀 가져야 될 것 같다. 네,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무튼 수익이 조금씩 조금씩 수익률이 오르는 거 있으면 네, 현금 확보하면서 또 그 중에 일부만 또 인버스에 조금 태우면서 이렇게 대응을 할 예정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